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삼 인이 받았는데 국가 간 번영의 차이를 연구한 실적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. 이들은 국가의 성공이 포용적 정치 경제 제도에 달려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리고 포용적 제도를 선택한 대한민국을 대표적인 성공 사례의 하나로 꼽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과연 현 윤석열 정부 정책이 이에 부합하느냐라고 한번 비교해보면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 빚을 못 갚는 자영업자가 또 늘었습니다. 고물가에 소비자들은 먹는 거, 입는 거 다 줄이다 보니 장사는 안 되는데 재료비, 인건비는 계속 오르니까 결국 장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극단적인 양극화, 불공정, 불평등 이런 것들이 결국은 포용적 정치 경제 제도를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. 아, 수상자들은 또 제도 구축은 오래 걸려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. 딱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을 놓고 하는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. 민주당이 그간 제안하고 또 일부 시행했던 소비 쿠폰 이런 정책은 단순한 퍼주기가 아닙니다. 경제를 살리기 위한 대표적인 포용적 제도이고 또 성장을 위한 마중물이라는 사실을 세계적 석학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. 벼랑 끝에 몰린 자영업자와 서민들을 살릴 수 있는 대책을 정부가 신속하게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민주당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. 정책은 저작권이 없습니다. 누가 한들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잘하기만 하면 칭찬받습니다.